부부 갈등으로 속 천불난다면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젊은 날엔 가정을 지키겠다는 마음 하나로 버텼습니다. 아이들 키우고 돈 벌고 부모님 챙기고 하루하루가 전쟁이었죠. 그렇게 정신없이 살아오다 보니 어느새 인생의 후반부에 접어들었는데요. 이제는 좀 편해지나 싶었더니 가장 가까운 사람과 하루하루가 더 힘들게 느껴지진 않으세요? 말 섞는 게 불편하고 같은 공간에 있는 것만으로도 피곤하고 대체 이 사람과는 왜 평생을 함께해야 하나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있죠. 이혼? 솔직히 생각해 본 적도 있지만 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경제적인 문제, 자식들 눈치, 사회적인 시선까지 모든 걸 감안하면 결국 그냥 참고 살아야지라는 생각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하지만 정말 그래야만 할까요? 평생을 이렇게 괴롭게 살아야 할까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 감정이 더는 다치지 않으면서 이 사람과 거리 두는 방법은 없을까? 같은 집에 살아도 내 공간과 내 시간은 지킬 수 없을까? 매일 싸우지 않고 최소한의 합의로 공존할 수는 없을까? 오늘은 이혼은 어렵지만 같이 사는 것도 힘든 그 애매한 상황 속에서 조금이라도 덜 괴롭게 살아가는 방법 세 가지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건강하게 거리두기입니다. 결혼한 지 30년이 넘은 정숙 씨는 요즘 따라 남편 얼굴만 봐도 한숨이 나옵니다. 젊었을 땐 바빠서 싸울 틈도 없었습니다. 아이들 키우느라 먹고 살기 바빠서 속상한 일이 있어도 그냥 참고 넘어가자며 하루하루를 버텼죠. 그런데 이제 애들도 다 출가하고 둘만 남은 집이 더 조용해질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불편해졌습니다. 말을 꺼내면 괜히 싸움이 될까봐 피하게 되고 대화는 거의 밥 먹었냐 수준에서 끝납니다. 같이 TV를 봐도 좋아하는 프로그램 하나 안 맞고 하루 종일 얼굴 보고 있어도 마음은 더 멀어진 것 같습니다. 정숙 씨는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이 사람과 가까워지려고 할수록 내가 더 지치는 걸까? 그때 딸이 조심스레 이야기해줬습니다.
엄마 아빠랑은 너무 친해지려고 하지 말고 그냥 필요한 만큼만 얘기해요. 기대를 아예 안 하면 속도 덜 상해요. 그 말이 처음엔 서운하게 들렸지만 곱씹을수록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그래, 이제는 남편에게 정서적인 기대를 내려놓자. 내 마음 알아달라고 바라지 말자. 그냥 생활 파트너처럼 필요한 말만 하고 더는 마음 쓰지 말자. 그때부터 정숙 씨는 남편의 말에 일일이 반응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무뚝뚝한 말투에 상처받지 않기로, 기대하지 않기로, 대신 내 감정을 스스로 다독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놀랍게도 그 후로 마음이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꼭 남편에게서 모든 감정을 채워야 한다는 생각을 버리니 오히려 부딪히는 일도 줄었습니다. 이제는 친구를 만나서 웃고 작은 취미를 하면서 내 마음을 내가 돌보는 법을 배워가고 있습니다. 감정의 분리란 관계를 끊는 게 아닙니다. 내 감정을 더는 상처받지 않게 지키는 방법입니다. 가까이 다가갈수록 지치는 관계라면 한 걸음 물러서서 건강한 거리를 두는 게 당신의 삶을 훨씬 편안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공간 나누기입니다. 영희 씨는 결혼 35년 차입니다. 남편은 퇴직 후 하루 종일 집에만 있고 영희 씨도 이제 예전처럼 바쁘게 돌아다니는 일은 줄었지만 그렇다고 여유롭지만은 않습니다. 문제는 남편과 하루 종일 붙어 있어야 한다는 거였습니다. 같이 밥 먹고 같이 TV 보고 같이 거실에 앉아 있는데 뭘 해도 참견이 들어오고 조용한 줄 알았던 하루도 괜히 불편해집니다. 뭐 또 인터넷 보냐? 또 반찬 그거야? 에어컨은 왜 이렇게 틀어? 이런 잔소리 하나하나가 쌓이니까 조용한 공간이 오히려 답답해졌습니다. 잠깐 바람 쐬러 나갔다가도 집에 돌아오는 게 부담스럽고 내가 왜 내 집에서 이렇게 눈치를 봐야 하나 싶을 때가 많아졌죠. 그러다 어느 날 영희 씨는 결심합니다. 이 집이 왜 남편 공간이 되어야 해? 나도 내 공간을 만들 수 있잖아. 먼저 작은 방 한 켠을 정리해 나만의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책 한 권, 따뜻한 차 한 잔 놓고 좋아하는 사진도 하나 걸어두었습니다. 거기 앉아 있을 땐 TV도 안 켜고 남편과 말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여긴 내 시간, 내 공간이라고 스스로 정해둔 거죠. 식사 시간도 맞추지 않기로 했습니다.
배고플 때 따로 먹고 남편이 안 먹겠다 하면 그냥 치워두고 서로 생활 리듬을 조금씩 다르게 가져가니 괜히 마주쳐서 부딪히는 일도 줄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마음이었습니다. 이제는 모든 걸 같이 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니 덜 억울하고 덜 서운했습니다. 부부가 꼭 모든 걸 함께 나눠야 하는 건 아닙니다. 같은 공간에 살아도 내가 쉴 수 있는 구역, 내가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시간만 지켜줘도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이제는 남편과 같이 사는 사람이 아니라 내 삶을 방해하지 않는 선에서 공존하는 사람으로 여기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조금씩 영희 씨는 남편 옆에서도 나로서 숨 쉴 수 있는 여유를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공존을 위한 최소한의 합의 만들기입니다. 영철 씨와 정자 씨 부부는 결혼 40년 차입니다. 긴 세월을 함께했지만 여전히 서로의 생활 방식은 너무 다릅니다. 정자 씨는 아침형 인간, 깔끔한 집안일 스타일이고 영철 씨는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고 뭘 해도 좀 느긋한 편이죠. 결혼 초기엔 싸우기도 많이 싸웠지만 그때는 젊으니까 화해도 빠르고 아이들도 있어서 쉽게 풀렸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조금만 부딪혀도 마음의 상처가 깊게 남고 말을 꺼내는 것조차 피하게 됩니다. 그러다 어느 날 사소한 일로 크게 다퉜습니다. 정자 씨가 청소를 해놨는데 영철 씨가 흙 묻은 신발을 그대로 들고 들어온 겁니다. 그날 둘은 저녁까지 서로 말을 안 했고 정자 씨는 눈물이 났습니다. 이제 진짜 못 살겠다는 생각까지 들었죠. 그날 밤 정자 씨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영철 씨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안 싸우는 방법을 좀 정해보자. 서로 말 안 섞고 참기만 해봤자 더 힘들어. 그렇게 둘은 몇 가지 약속을 만들었습니다. 청소는 정자 씨 기준에 맞춰주되 대신 밥 설거지는 영철 씨가 책임지기로. 서로 예민한 시간에는 말 걸지 않기. 돈 문제도 일정 금액 이상은 서로 상의하고 쓰기. 각자만의 시간이 필요할 땐 눈치 주지 않고 조용히 두기. 처음엔 어색했지만 그 규칙들이 쌓이면서 조금씩 다툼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감정으로 싸우기보다 약속을 기준으로 움직이니 서로 덜 억울하고 덜 서운해졌죠. 부부라고 해서 모든 걸 이해해 줄 수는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라는 걸 인정하고 서로의 차이를 줄이는 게 아니라 관리하는 쪽으로 방향을 바꾸는 것. 그게 진짜 지혜였습니다. 정자 씨는 말합니다. 이제는 사랑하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그냥 덜 싸우고 덜 지치게 살아가는 게 목표예요. 그게 평생 같이 사는 법이더라고요. 결혼 생활이 길어질수록 사랑보다 중요한 건 서로를 덜 다치게 하는 법을 배우는 일입니다. 가까워지려고 애쓰다 지쳤다면 이제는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것도 괜찮습니다. 기대하지 않고 감정을 분리하면 내 마음이 훨씬 편해집니다. 같은 공간에 살아도 내 시간, 내 자리를 지키는 것, 그건 나를 위한 작은 독립입니다. 그걸 허락하는 순간 내 삶은 더 이상 상대의 눈치 속에서만 움직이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걸 이해시키려 애쓰기보다 최소한의 합의와 약속으로 공존하는 법을 연습해 보세요. 서로를 바꾸려 하지 않고 그냥 덜 부딪히는 방식으로 살아보는 것. 그것만으로도 인생이 한결 덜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이혼이 어렵다고 해서 평생을 참으며 살 필요는 없습니다. 관계를 끊을 수 없다면 현명하게 관리하는 법을 배우는 것. 그게 지금 우리 세대에게 필요한 지혜입니다. 조금 덜 싸우고 조금 덜 기대하면서 조금 더 나답게 사는 삶. 그것만으로도 남은 인생이 훨씬 평화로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여러분의 인생을 스케치해드리는 청춘 스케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